응.
응?
이거 봐봐.
왜요? 근데 아니 근데 나 요즘 좀 속상해.
거기서 잘 것 같은데 뭐?
좀 요새 좀 속상하다고.
뭐가 속상해?
나는 여보가 아프면 안 되고 건강검진 좀 받고 그런 것도 해야 되는데 여보는 맨날 나를 나한테는 막 그러잖아. 막 씩씩하고 막 그런 척 하는데.
여보 이거 왜 자꾸 <laughs> 잡고 있는 거야?
아, 이거 내 거니까.
아니 난 빼고 싶어.
안 돼. 이거 잡고 있어야 돼. 어디 가냐. 내 거야 이거.
아니 여보가 건강하면 날 지켜주면 되잖아.
나는 항상 늘 건강해. 여보만 건강하면 되니까 여보만 건강검진 받고 건강하면 된다고. 아니
아니 거기 앉아있으니까 왜 오는 거야?
아니, 아니 내 옆에 너 없는데 내가 저기 어떻게 앉아.
왜 내가 건강해야 되는데?
아, 나랑 평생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나는 이렇게 건강한데, 왜냐면은 내가 보기엔 나는 건강이 제일 중요해. 뭔지 알아? 행복이야.
앉아봐.
행복해야 돼.
여튼 난 여보랑 결혼할 생각은 없어. 그건 확실하게 알아. <laughs> 아직은 없어, 아직.
나 술 한 병 더 먹는다. 너가 나랑 결혼하면 너 누구랑 하는 너가. 너 주변에 어? 내가 남자들 싹 다 없애고. 나 다 했는데 이게 이게 남자 아니야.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. 이게 여보랑 이게 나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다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우리 결혼하고 이렇게 인사하고 뽀뽀하고 하는 거야. 주변에 이제 막 이렇게 있잖아. 이게 이게 남자들이야. 그러니까 나는 한 방에 없어. 딱 이렇게 없어요. 그러니까. 그러면은 여보랑 나만 남아. 완벽. 그냥 나는 요새 여보가 너무 나를 좋아해주는 것 같아서 너무 고마워.
갑자기?
음, 그냥 나도 여보를 더 좋아하겠다는 거지. 더 이렇게 사랑도 많이 해주고 하는 거야.
이미 여보 나 좋아하는 거 다 알아.
하, 그 정도는 부족해. 나는 여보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줄 수 있어. 나는 진짜 여보밖에 없어. 헐, 아, 너, 아, 너 완전 이쁘다.
이제 가야 돼.
너 누구야? 아, 너, 아니, 아니, 진짜 너 누구야, 너?
아, 장난치지 마. 빨리 가자.
아, 너무 이쁜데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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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기요, 저, 저 장난이 아니라 너무 이뻐서 그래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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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, 지금 그 웃을 때가 아닌데? 어, 뭐야?
저랑 결혼할 거예요, 그럼?
네.
번호 줘요?
네! 번호 주세요.
갈게요. 잘 있어요.
안 돼요, 같이 가요.